부정선거는 지금 우리 사회에 끊이지 않는 논쟁거리입니다. 수사기관과 정부, 사법부에서는 모두 부정선거 의혹은 사실무근이라고 발표했지만 이번 대선 후보들의 현수막에도 부정선거와 관련한 문구는 단골 소재였습니다. 그런데 지난 목요일과 금요일 이틀간 진행된 사전투표에서도 선관위는 또 미흡한 투표관리로 부정선거 관련한 이슈를 다시 불러일으키게 하였습니다. 첫날 신촌투표소에서 투표용지를 수령하고 대기줄이 길어 외부에 나가 식사를 하고 돌아온 사람이 있는가 하면 둘째 날에는 대치동 투표소에서 투표용지 발급을 담당한 직원이 남편 신분증을 이용해 대리투표까지 한 사실이 밝혀져 구속되었습니다. 사전투표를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신분증 확인 후 지문을 인식해야 투표용지가 출력이 되는데 지문인식을 어떻게 통과한 건지 의문입니다. 전국 수천만 유권자가 참여하는 선거에서 다양한 사건 사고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은 이해하지만 선거관리를 맡은 공무원들의 반복된 교육을 통해 획일화된 시스템 구축을 위한 노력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내일은 대선 본투표일입니다. 지난주 이틀간 이루어진 사전투표율은 34.74%로 내일 하루 동안 더 많은 인원의 유권자가 투표소를 향할 텐데요. 문제없이 투표가 잘 마무리되고 전 국민이 선택한 대통령이 모두를 하나로 모아 강한 대한민국을 이룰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